님, 잠깐만, 님이 때리는 동안 제가 빨리 만들게요. 건물 빨리 만들어줘.
잠시 이거 뭐지? 이거 목욕이다. 목욕 필요 없어. 동굴이 없나 여기?
지금 제가 만들고 있어요.
뭐야?
곡괭이.
오케이.
나무 곡괭이 만들고 돌 캐드릴게요, 금방. 아, 여기 사하라 사막이라서.
이거 이름은 하와이에서 살아남기 하죠?
네. 하와이 생존기.
오케이, 좋잼. 근데 벌써 체력이 허기가 없음. 좋잼. 여기 하와이 모드도 동굴이 있으니까 동굴 찾아보죠.
네,
이거 다 캐가죠. 저희 횃불이 될 수 있어요.
어떤 거요?
이거요.
어디 계시나? 아, 잠 렉이 오진다. 오, 됐다, 풀렸다. 어디 계시죠?
저기, 아, 제가 갈게요. 님, <clears throat> 동굴 찾죠, 이제.
네.
이 작업도 두고 가지 마세요. 아껴야 돼요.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된다.
여기 또 뭐. 잠깐만요. 또 다른 곡괭이 있나? 하와이 모드?
또 다른 곡괭이는 없어요.
그냥 철곡괭이, 다이아 곡괭이로 캐.
님, 저기 동굴이 스필인데?
오케이, 돌.
님 도대체 혼자 뭐함?
저요, 돌 3개 캐느라.
이거 배고프면 안 따게 못하나? 배고프면 너무 많이 딴다.
뭐, 이건 뭐예요, 이 나무는?
뭐야?
대대손손으로 내려오던
님 어디 있어요?
여기, 아, 렉 걸려.
아, 저기 있구나.
이건 뭐지?
이거 배나무예요, 배. 하나 드실래요?
손으로 캐야 되구나.
여기요.
Grapefruit.
아, 잠시만. 아, 얘네 너무 공격하는데? 우선 칼부터 만들고, 칼부터 만들고.
저 곡괭이 살인마. 칼부터 만들죠?
님 빨리 동굴 들어갑시다. 근데, 제가 빨리 동굴 들어가자고요.
네, 오케이, 나이스. 네, 그래야 몬스터들부터 해방. 어디서 들어가야 되지? 자, 여기서 템.
일로 오세요, 일로. 저 따라오세요.
아, 여기 원숭이다.
저 따라오세요. 저기 동굴이 숲길이에요. 우선 돌은 많이 캘 수 있어요.
여기 광물 있겠죠? 제가 했을 땐 있었는데.
길 잃어버리김.
아, 진짜.
얘 생선이다. 템파밍 하우스. 템파밍 다 했어요? 바다에 계시군.
갈매기다.
갈매기.
어?
와. 하와이 모드에다가 소닉 shader까지 붙이면 진짜 개가 아니라.
근데 진짜. 근데 이거는 우선은 바닷물 엄청 고와요. 그래서,
마셔도 되나요?
아, 근데 나 배고픔이 없다.
여기, 저 스테이크 맞는데?
아, 그래. 스테이크 생각 못했네.
여기 딱 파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그냥 돌곡괭이 만들어 드릴게요. 님 그것 좀 주세요.
아, 네.
조합대도 설치.
오, 그거 뭐야, 잠시만.
님 이상한 소리 나요. 뭐이 개 같은 소리는.
이 새끼 때문에 그래요.
어떤 놈이요?
잠시만. 저 죽겠어요. 찌.
얘요?
왕같이 생긴 얘. 근데 쟤한테 공격받으면 껴요, 갑자기. 선시 털지 말죠, 그냥.
걸렸다. 저도 꼈어요.
선시 털지 맙시다.
선시 말죠. 선시 털지 말죠.
다트 뭐지, 이거? 쟤 죽이고 싶은데. 저 돌곡괭이 좀요.
모르고 저 돌갱이 만들었어요.
괭이? 이거 뭐지?
이 곡괭이 드릴게요. 슈.
같이 캐요.
일단 주변을 판 다음에 안으로 점차 진입을 하는 거죠.
아니면 동굴 진짜 찾아볼래요? 그냥 캘까요? 석탄!
오, 석탄!
하와이 모드에선
이거 뭐지?
왜요? 왜 뭐
처음 보는 광물인데?
광물 얻었어요?
이거 뭐임? 먹어보세요.
아, 그거.
뭐지? 등딱지인 것 같은데?
저거 쓰레기예요. 그냥 돌 재료인가? 네, 돌 만들 때 쓰는 재료예요.
이거네.
마이크.
이거 곡괭이도 만들 수 있네, 이걸로?
그래요?
네, 칼도 만들 수 있어요. 조합법 보니까 나오는데요?
여기 제가 횃불 달아드렸어요.
님, 이거 뭐냐? 석탄, 아, 석탄이래. 이거 bamboo stick 어떻게 만들어요? Bamboo stick.
반복 그냥 두 개 놓으면 될걸요?
Bamboo?
제가 드릴까요 좀?
네, bamboo 2개.
반복 많은데?
Bamboo 2개. 그러네. 그럼 이걸로 곡괭이 만들 수 있네. 뭐야, 횃불이 뭐 이리 길어요?
아니, 근데 이게 밤보로 만든 횃불. 빠밤.
님, 여기다 조합대 좀 설치 좀.
어디요?
밖에 있네. 조합대.
근데 이거 불편하네.
님, 새 곡괭이 새로운 곡괭이를 발견함. 슉.
개쓰레기 아닐까요?
이거 봐봐요. 빨라. 은근.
여기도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님, 그걸로 만드세요. Bamboo stick 줌. Bamboo stick.
이거 하나 오, 이거 꽤 쓸모 있겠네.
Bamboo stick으로 만드세요.
내구도 많이 안 따름?
내구도? 그렇게 많이 달지 않음. 되게 조금 나는데? 다이아 곡괭이는 비슷해. 다이아 곡괭이는 비슷한데요?
오케이. 이거 그럼 많이 캐죠? 발견하면?
지금 저 그거 9개 있어요, 이제. 님 횃불.
네.
너무 어두워. 짱 크다.
오, 진짜 빠른데?
제가 그냥 다른 조합 좀 볼게요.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많거든요. 검도 만들 수 있는데?
아직은
자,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. 이거, 망치, 아, 망치래. 도끼도 만들 수 있고, 이 뭐냐. 이거 삽도 만들 수 있네.
그냥 도구 전체 다 만들 수 있네.
그니까.
내가 이거 예전에 하와이모드에서 꽤 해봤는데 그때는 방송 찍는 척 하면서 했는데 찍지도 않고.
아. 페련님, 제가 가고 있어요.
근데 지 혼자 브금 틀고 샬라샬라 대면서 영상 틀질 않았는데 싱글로 하는 주제에 지 혼자 안녕하십니까 페루입니다 이러고.
<laughs>
근데 어쩌다 영상을 찍네.
갑시다.
뭐냐?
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요?
그 소리는 동굴 조금 있으면 나온다는 소리 아님?
오, 석탄!
근데 너 어두워.
저 맥주 빈통이 개 많아요. 맥주 빈통 4개임. 올라오세요.
왜요?
아직 13점, 아직도 계산 형식으로 파야죠. 아, 렉 걸려. 됐다, 풀렸다.
올라가서.
아, 또 걸려. 풀렸다.
나 끼었어.
씨발.
잠시만. 아, 씨, 헷갈려. 이렇게 하고, 오케이. 됐어.
횃불 부탁해요.
오케이.
또 기다란 횃불이 나오겠네. 기다란 횃불 어떻게 만듦?